이인범 기자입니다.
동물병원에서 2차 치료 중인 고양이입니다. 한쪽 발이 절단돼 제대로 서지도 못하고 피부도 절반가량이 벗겨져 흉측한 몰골입니다. 발가락 골절로 동물병원을 찾았다가 수술만 무려 3번, 여기에 괴사가 진행되면서 이 지경이 됐습니다. 보호자는 과잉 진료를 원망하고 있습니다.
발가락이 부러져서 방문을 한 건데 너무 과잉 진료로 인해서 애가 다리까지 잃은 거 보면 애한테 너무 미안하고 진짜 참담해요.
쪽 다 제거 수술을 하자고.
윤모 씨도 반려견의 항문 염증을 치료하러 해당 병원을 찾았다가 하마터면 반려견을 잃을 뻔했습니다. 수술만 3번, 약물 부작용까지 겹치면서 장애를 입은 겁니다.
병원에서는 항문낭 파열이 나왔다고 생각하거든요. 거기 있었고 또 염증.
죄책감을 좀 느끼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잘못된 애들이 지금 이렇게 많다는 거는 진짜 뭔가 문제가 있다는 뜻인데 전혀 그런 데에 뭐 문제의식 없으시고 죄책감 없으시고 자기.